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주시는 말씀에 감사하여 빈손으로 오지 아니하고 귀한 예물을 준비하여 주 앞에 드렸습니다. 예물 드린 손길을 축복하여 주시되 오늘 말씀을 들은 것이 가슴에 새겨지고 가슴에 새겨져 있는 말씀이 삶의 열매로 맺어지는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응답의 열매로 맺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가장 필요한 인생이 되어져서 어디를 가든지 환영받게 하여 주옵시고 어디를 가든지, 어디를 가든지 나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향기난 그리스도의 빛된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드린 손길을 축복하여 주시되 건강의 축복을 더하여 주셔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평생의 삶에 예배하고 헌신하는 삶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드린 손길을 축복하여 주시되 더 많이 드릴 수 있도록 물질의 복을 가정 자녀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쓰고 나누고 베풀 수 있도록 물질의 축복을 받아 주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모든 인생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